네, 안녕하세요. 게이머 후니입니다. 영상을 카메라 켜고 찍는 건 거의 처음인 것 같은데, 쇼츠 빼고 거의 처음인 것 같은데, 채널의 앞으로 방향성에 대해서 좀 말하고 싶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제가 올해 5월부터죠. 갑자기 노래를 만들고 발매하면서 원래 게임 채널이었는데 노래를 많이 많이 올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너무 컨텐츠가 뒤죽박죽 엉켜가지고 채널의 알고리즘이 많이 꼬이더라고요. 게임 컨텐츠를 조금 포기했던 경향도 있는데 채널 이름이 게이머 훈인데 계속 이렇게 해도 될까 고민을 많이 하다가 며칠 전에 쇼츠를 하나 올렸는데 유튜브 쇼츠에서도 조회수가 꽤 잘 나왔지만 릴스 조회수가 엄청 잘 나온 거예요. 그냥 게임하는 모습을 찍은 거였는데 그래서 다시 게임 쪽 컨텐츠를 제대로 파고 싶어서 채널을 두 개로 분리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채널명은 뮤지션 후니 라는 채널명인데요. 당분간은 지금까지 게이머 후니에 올라왔었던 가사 버전, 그리고 뮤직비디오가 12월 27일에 올라온 앨범의 노래까지 다 올리는 걸 목표로 거의 매일매일 그쪽 뮤지션 후니 채널로 옮길 거예요. 앞으로 게이머 후니 채널은 매주 두 개의 게임 영상 목표로 업로드를 하려고 이제 꿈을 꾸고 있어요. 평일에 하나, 주말에 하나 이렇게 올리고 싶은데 평일에 올리는 거는 자막이 없는 컷편집이랑 BGM만 올라간 영상 올릴 계획이고요. 주말에는 이제 지금까지 늘 해왔던 것처럼 자막까지 다 넣은 그런 영상을 주말에 하나를 올리는 걸로 저의 다짐, 각오를 했어요. 또 추가적으로는 롱폼 영상 올리는 거와 관계없이 저 혼자 게임할 때도 캠 녹화를 켜가지고 뭔가 게임이 잘 풀렸다, 그 어떤 멋진 장면들을 좀 쇼츠로 많이 뽑아서 올려보려고 해요. 뮤지션 후니 채널 쪽에 대해서는 내년 5월까지, 2월달은 빼고 5월달까지 매월 매월 앨범이 나옵니다. 그 신곡들을 또 가사 버전과 AI 뮤직비디오 버전으로 나누어서 계속 계속해서 이제 옮길 거예요. 아니, 올릴 거예요. 요약을 하자면은 추가적으로 게임은 롤, 카타리나 말고도 배틀그라운드나 만약에 되면은 롤토체스 정도 올릴 것 같은데, 자, 당분간은 롤과 배틀그라운드를 조금 섞어서 주 콘텐츠로 올릴 것 같아요. 쇼츠로 보시는 분들 많이 많이 봐주시고 채널로 좀 옮겨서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희 채널의 방향성에 대해서 다짐을 드렸습니다. 많이 봐주실 거죠? 봐주세요.
얼마나 좋을까.